이거 아침에 문이 안 열려서 출근을 못 합니다. 배터리도 다 있고요. 그런데도 열리지가 않아요. 이거 수동 개방도 안 되고, 이 잠금, 그 다음에 비상으로 이걸 누르라고 하더라고요. 열리는 소리 나는데 앞으로 당겼다가 뭐 하라고 해도 열리지가 않습니다. 이거 뭐 비상으로 탈출할 그게 없네요. 이거 이런 모델이 어디 있습니까? 이거 어? 이것도 이렇게 하면 잠기니까 이거 눌리지가 않고 이게 맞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요. 이러면은 불났을 때 수동으로 개방할 수가 없잖아요. 어? 이런 도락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. 자, 이거 아침에 출근도 못하고 이거 큰일 났네요. 예? 아, 참 답답합니다. 제품.